안녕하세요. 함께하면 행복해지는 토닥토닥 행자TV 오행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난 일요일에 생방을 하고 방송이 하나도 못 올라갔어요. 이제 제가 유튜브랑을 막 배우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러는데 지금 화면에는 유튜브 아이콘도 올라가고 제 카페 아이콘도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열심히 <laughs> 공부를 해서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해 가고 있네요. 자, 오늘은 공자 오빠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 오빠 이야기를 듣다 보면 되게 우리 삶에 적용이 많이 되고 요즘 현실에서 공감하는 부분이 아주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 제목, 세 번 생각한 행동은 후회가 없다. 세 번 생각한 행동은 후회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후회할 일이 좀 많기도 하고 그러죠. 후회할 일이 생기기도 하는데, 자, 공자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나라에 도가 행해지고 있으면, 나라에 도가 행해지고 있으면 지조 높은 말을 하고 지조 높게 행동을 하지만, 도가 행해지지 않으면, 나라에 도가 행해지지 않으면 행동은 지조 높게 하되 말은 공손하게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라의 도가 행해지면 말도 행동도 지조 높게 해도 되는데, 나라의 도가 행해지지 않을 때는 행동은 지조 높게 하되 말은 공손하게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자, 여러분 그 말의 의미 또 와 닿으시나요? 자, 그래서 논어 헌문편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왈 방유도 위언위행 방무도 위행언손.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뜻이에요. 나라의 도가 행해지면 지조 높은 말을 하고 지조 높은 행동을 해도 되지만 나라의 도가 행해지지 않으면 행동은 지조 높게 하되 말은 공손하게 해야 한다. 이 의미예요. 자, 어떤 상황에서 공자 오빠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지 한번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피를 타다 여기다 놨네요. 위나라에서요. 위나라에서 공자한테 이제 부탁을 한 거죠. 위나라에 포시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을 다스릴 만한 사람을 하나 추천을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자가 자로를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자로한테 네가 가서 위나라의 그 포시라는 지역을 인과 의로 잘 다스려 봐라 하고 이제 자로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로가 가서 잘하고 있었고, 세월이 한 3년이 흘렀어요. 그런데 이제 공자한테 염려되는 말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염려되는 일이 있었는지 이제 걱정이 되니까 공자가 자공한테 그럼 우리 오늘 자로한테 가보자, 포시로 가보자 해서 그 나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자공하고 공자가 자로가 다스리고 있는 그 위나라 포시라는 지역으로 딱 들어가는데 그 입구에서부터 공자가 자로를 칭찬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입구에 딱 들어서면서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우리 자로가 백성을 믿으면서 포시를 다스리고 있구나 라고, 포시의 백성들을 믿으면서 잘 다스리고 있구나 하고 그 지역의 입구에 딱 들어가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을에 도착해서는 또 다시 칭찬을 하는 거예요. 좋구나. 자로는 백성을 너그럽게 대하는구나. 자, 입구에서 칭찬하고 고을에 들어와서, 마을에 들어와서 칭찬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칭찬이 들어갑니다. 자로가 머물고 있는 관청에 들어가서 또 칭찬을 합니다. 좋다. 자로는 잘 살피고 또 잘 판단하는구나 라고 칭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간 자공이, 아니 선생님 아직 자로 사형을 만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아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칭찬을 하시나요? 라고 이야기를 궁금해가지고 막 물어보니까 이제 공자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포시에 막 들어왔을 때는 농작물이 잡초 없이 잘 자라고 있었다. 이는 자로가 백성을 믿고 있다는 것이다. 변방의 백성도 안심하고 힘을 다해 농사를 짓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결국은 자로가 백성들을 믿어주니까 백성들이 알아서 잘 짓고 있다. 농사를 짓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마을에 딱 입구에 와서 보니까 큰 집과 울창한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아, 자로가 백성을 너그럽게 대하니 사람들이 뭔가를 훔쳐가야겠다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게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막 큰 집이 있고 나무가 잘 자라고 있고 이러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저 나무 훔쳐가야지, 저 집에 가서 뭘 훔쳐가야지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은 백성들이 이제 자로가 백성들을 너그럽게 대한다는 의미고요. 마지막 관청에 딱 들어섰는데 그 관청 뜰과 정원이 되게 조용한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은 사람들이 서로 고발하고 갈등을 일으키고 이런 일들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자로가 잘 살피고 판단을 잘해서 다스리는구나 라고 칭찬을 한 거예요. 자, 그렇게 칭찬을 하니까 이제 자공이 자로한테 갔겠죠. 자, 선생님 오셨어요 이러면서 자로한테 가서 이제 자로를 보자마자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자로 사형을 엄청 칭찬을 했다. 이렇게 세 가지나 오자마자 칭찬을 하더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로는 선생님한테 칭찬을 들었으니 기분이 좋을까요? 더 좋을까요? 훨씬 더 좋았겠죠. 그래서 그 기분 좋은 느낌으로 이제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선생님은 공자 선생님은 자로하고 가서 어떤 이야기를 하러 갔어요? 염려되는 이야기. 그게 뭐였냐면 자로가 일꾼들에게 개인적으로 일당을 준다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자가 자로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꾼들에게 수당을 주는 문제를 좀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공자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그러니까 자로가, 아니 선생님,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저는 선생님이 가르치신 대로 제가 잘 인의를 발휘를 해서 다스리고 있는데 뭐가 문제가 있었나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일어난 상황을 공자한테 설명을 해주는 거죠. 포시는 지형이 낮아서 장마철이 되면 자주 홍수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로가 부임을 한 뒤에는 그 홍수를 막기 위해서 큰 배수로 건설 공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순조롭게 공사가 잘 진행이 되다가 막바지에 갔을 때 암벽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 암석이 나타나니까 그 암석을 깨트려야 배수로 공사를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막 힘을 쓰고 시간을 쓰고 있는데 이제 장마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가능한 한 빨리 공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로는 마음이 급해지니까 자기가 직접 가서 그 일꾼들하고 같이 직접 현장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고, 일꾼들이 고생을 진짜 많이 하는데도 나라에서 이렇게 나오는 돈이 적으니까 자로가 자기 돈에서 그 밥도 해서 주고 막 일꾼들에게 수당도 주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일꾼들은 어때요? 너무 좋아했겠죠. 너무 좋아하고 일도 마무리가 잘 되고 그래서 공사가 잘 끝난 거예요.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공자는 왜 자로를 뭔가 염려를 하고 또 피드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그래 이제 자로는 이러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일이 설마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인의나 도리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까? 라고 이제 되게 당황하면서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자로 입장에서는 정말 내가 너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공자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백성을 인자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대하는 바를 내가 왜 모르겠느냐. 네 잘하고 있는 거 맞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 네가 그렇게 백성들한테 잘하고 네 사비까지 털어서 이렇게 잘하는 과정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생각은 해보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 자로 입장에서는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나름대로 저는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이렇게 의아해하고 있을 때 이제 공자가 딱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가 옳다고 여기고 백성도 좋다고 하는 일은 반드시 집권자가 좋아하리라는 보장은 없다. 위에 있는 사람들이, 네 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지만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잘못하면 죽음의 화를 부를 수도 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랫사람이 막 일을 너무 잘해요. 막 그 팀원들하고도 단합도 잘 되고 일을 너무 잘해. 그랬을 때 윗사람이 봤을 때 보통이면 정상이라면 윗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 아, 잘한다 칭찬해주고 격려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왜? 아랫사람이 너무 잘하면 내 자리가 위태로워질까 봐. 아랫사람이 너무 잘해서 나를 딛고 더 위로 올라설까 봐 불안한 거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얘기를 해 주시는 거예요. 집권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아랫사람들의 배신이다. 그 좌우에는 권력에 빌붙어 아부하는 소인배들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일 그들이 군주에게, 임금에게 없는 일을 보태서 네가 한 일이 인심을 얻어 모반을 꾀한 것이라 모함하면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자로가 그렇게 백성들에게 너무 잘해주는 것, 일을 하면서 직접 일을 하고 자기 사비를 털어서 밥도 해주고 수당도 주고 하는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는 또 어떤 간신배들은 그렇게 본다는 거죠. 분명히 저 사람이 어떤 역모를 꾀하거나 모반을 하려고 지금 저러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임금한테 모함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누구 말을 믿을까요? 임금은? 그 잘 하고 있는 자로의 말을 믿어주기보다 그 옆에서 집권자들이 그 모함하는 그것들을 더 그 말들을 믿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자로는 그렇게 얘기하죠. 제 마음이 하늘 앞에 떳떳한데 임금이 어찌 믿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다시 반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그래요. 네 마음은 하늘 앞에 떳떳하고 다른 사람들은 떳떳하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다고 하더냐. 임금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네 말을 들을 거라는 것을 어떻게 알겠냐. 어떻게 자신하냐. 게다가 포시는 그 지역은 변경이고 이제 변방이고 반란마저 일어났던 곳이다. 당초에 위나라 군주가 이곳에 행정관을 뽑을 때 심혈을 기울였던 일을 모르느냐. 여기서는 바람에 풀만 하늘거려도 임금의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로가 정말로 백성들을 생각하고 나라를 인의로 잘 다스리려고 했던 것이지만 그 누군가에 의해서 오히려 더 자로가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게 염려가 돼서 공자가 부랴부랴 쫓아간 거예요. 공자가 제자를 생각하는 마음, 또 단순하게 보지 않고 폭넓게 깊이 보는 그런 지혜로움이 여기에서 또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뭐 좋은 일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는데 그 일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또 다른 그런 여파나 파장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살면서 그런 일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 역시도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되게 긍정적인 의도에서 잘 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또 오해하고 내가 욕심을 부린다고 생각하고 그러면서 또 안 좋게 얘기하는 경우도 우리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특히나 조직에서 아니면 직장에서도 예를 들어서 팀장이 일을 너무 잘해. 과장이 봤을 때 팀장이 일을 잘하는데 그게 마냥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어느 순간 저 인간이 나를 치고 나보다 더 위로 승진하는 거 아니야? 내가 저 인간을 내가 상사로 모셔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이 오면 어떻게든 승진을 못하게 막으려고 하겠죠.
그런 상황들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세 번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 후회가 없다라는 이런 지혜를 공자 오빠가 전해주네요. 여러분 한번 이런 공자 오빠의 지혜, 이런 배움을 통해서 한번 내 삶에서 또 나는 어떻게 하고 있나라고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공자의 가르침 마지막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무엇에 신경을 쓰는지, 무엇을 꺼리는지 잘 살펴야 한다. 지금 집권자들의 마음을 잘 살펴야 한다는 얘기죠. 세 번 생각한 뒤에 행동하면 자신도 모르는 난관을 만나지 않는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입장에 서서 생각할 수밖에 없다. 공감하시죠? 맞아요. 자신의 입장에서밖에 생각을 못하죠. 내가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듯 남들도 자신의 말이 옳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오얏나무 아래에서는 갓끈도 고쳐매지 말라고 했다. 여러분, 되게 많이 공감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지금 이제 6시가 다 돼가네요. 새벽에 일찍 촬영을 하나 해봤습니다. 여러분, 공자 오빠의 지혜를 통해 오늘도 더 지혜롭고 행복해지는, 우리가 함께하면서 행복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요. 일요일 날 저녁 8시에 생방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